청하투자입니다. 2021년 10월 5일 화요일 금일 매매 종목 및 명일 관심 종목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금일 지수가 좀 많이 빠졌죠. 코스피가 1.89% 하락하였고 코스닥 종합이 2.83포인트 하락했네요. 예견된 하락했지만 어제 나스닥이 좀 상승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지 못해서 좀 지수가 전저점 테스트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코스닥은 내일쯤에는 한 반등이 나오리라고 봐요. 여기서 뭐 전저점도 걸려 있고 지금 일시적으로 241선도 좀 깼는데 한 번씩 이렇게 많이 빠지면 또 반등이 나오기 마련이죠. 코스피도 생각보다 더 빠졌고 전체적으로는 좀 하락쪽으로 좀 힘든 장세가 돼 보입니다. 단기 박스권 1차 여기까지 보고 좀 당분간 하락한다고 보고 좀 내일 하루 더 빠지면 뭐 내일 뭐 갭하락하면 더 뭐 받아야 되는 RSI도 과매도 구간이죠. 지수는 뭐 당분간 안 좋다고 보고 그럴수록 좀 아침에 오전에 단타 데이트레이딩 그래서 해야지만 좀 수익이 그나마 좀 나지 않겠나 싶습니다. 오늘 매매 종목 간단하게 리뷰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기금종합 차트를 띄워놓고요. 바른손 이거 지금 요 부위 공략하자고 했는데 다른 계좌로 일부 했고요. 뭐 박스권 설정해 준 대로 여기서 지금 했으면 1차, 2차, 3차 이런 식으로 해서 했다면 수익이 났을 겁니다. 3, 4%는 났고요. 여기서 지금 요 아래로 이렇게 반등을 해주잖아요. 바른손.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이 덱스트였죠. 덱스트도 마찬가지라서 전일 그 메타버스 역할했던 주도 역할을 했죠. 박스권에서 어제 지금 지지부인 이 구간에서 모아가자고 했는데 여기 구간에서 나왔어요. 이 구간에서 나오고 반등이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매매하셨다면 수익으로 나올 수 있었을 겁니다.
선도전기는 좀 하락을 해서 지금 아마 홀딩 보유 중일 거예요. 아마 몇 가지 보자고 그랬죠. 지금 전저점은 네모 박스로 하면 이렇게 구간까지 전저점이 있는 구간까지 보자. 지지. 근데 아직 안 와서 여기 깨면 손절이고, 지금 1차, 2차 매수까지 됐을 거예요. 보면 3차 매수해서 여기서 한번 반등 노려보는 전략, 이 정도까지요. 이렇게 진행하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됐습니다. 세 종목 드렸고, 선도전기. 저는 그 한농화성 어제 보유하고 있다고 했는데, 한농화성을 지금 어제 보유해서 일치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제 보유해서 오늘 매도를 하였습니다. 어제 1차, 원래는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자고 했는데, 제가 어제 1차 매수하고 2차 매수하고 3차 매수를 못해서 아쉽다고 그랬죠. 매매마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매수하고 오늘 수익 줄 때 한농화성은 고점에서 팔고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한농화성. 그 다음에 뭔 종목이 있냐면 CIS 오늘 우신시스템이 상한가를 가면서 그 리비안 관련주들이 배터리 포함해서 좀 전체적으로 이 섹터가 강했죠. 다른 종목들은 다 하락하고요. 이것도 전일날 매매한 종목인데 금일은 너무 빨리 상한가를 가서 못 잡았어요. 못 잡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CIS를 매매했거든요. CIS를 첫 눌림에 주도주 이른봉 눌림에 개파락 식초가에서 좋죠. 그래서 본봉으로 보면 본봉으로 한번 볼까요? 어제 매수하고 다른 구좌에서 이것도 매수 매도해서 좀 수익을 봤습니다.
자비스 마찬가지고요. 자비스도 이런 이 구간에서 어제 그 거래량 없는 음봉으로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이 같은 테마니까 전부 다 한농화성, CIS, 자비스, 임팩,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잖아요. 그래서 매매를 하였습니다. 임팩도 마찬가지고요. 임팩도 똑같이 매매했었습니다. 임팩도 매매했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좀 이쪽 처음에 그 에너지주가 대성에너지하고 S에너지화학 이런 것들이 치고 나갔죠. 처음에 S에너지화학이나 중앙에너비스 이런 것들이 상한가까지 갔다가 치고 나가다가 이제 오후에 떨어졌는데, 에너지주가 오전에 아침에는 강했고 그 우신시스템이 상한가 들어가면서 전체적으로는 대유에이텍, 대원화성, 한농화성 이런 것들이 좀 CIS, 자비스, 임팩 주들이 좀 따라가면서 전고체 배터리까지 2차전지주 또 리비안 관련주들이 좀 상승을 하였습니다. 대장주인 에코캡도 추세를 죽지가 않고 아래꼬리 달고 또 올려오는 흐름이었고요. 그리고 음봉관심 종목을 보겠습니다. 음봉 관심 종목 중에서 인성정보, 요거 오늘 시가 매수하고 빠지면 전저점까지 이렇게 이 구간에서 박스권 매수해보자 했는데 1차 매수 됐고요. 이거 왔어요. 이거는 모아가는 수밖에 없어요. 이런 것들은 이제 내일 상한복이라서 내일 반등 나올 확률이 많죠. 그래서 내일 1차 시초가로 한번 좀 개파락이나 시초가로 매수해서 반등에 빠져나오는 전략. 팜젠사이언스도 원하는 위치까지 왔죠. 시가 개파락하면 매수해보자고 했는데 구간 매수의 구간이죠. 그래서 13,000원 정도에 일단 단기적으로 수익 보고 매도하는 전략 이렇게 진행하면 될 것 같고요. 한 3분의 1 정도 매수하자고 했으니까. 자, 오늘 가겠던 종목 내일 관심 종목입니다. 내일 관심 종목 우리산업홀딩스입니다. 우리산업홀딩스는 오늘 상한가를 갖고 오늘 코스피가 3,000원 깼는데 미국 전기차 스타트업인 리비안 관련주로서 우리산업홀딩스가 상한가를 기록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지지가 있는 이런 구간 이것들을 박스권에서 매수해보는 전략.
7,200원까지, 7,770원이죠. 1차, 한 세 차례 정도 분할 매수하는 전략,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고 이렇게 한번 손절하고, 종가 혹은 3만 이런 위에서 매도하는 전략 한번 드리고요. 두 번째 종목 우신시스템. 우신시스템도 리비안 관련주죠. 배터리 설비 공급 소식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또 빠르게 상한가, 내일 갭상승하면 너무 갭 뜨면 5% 이상 갭 뜨면 따라가지 말고, 만약에 혹시라도 지금 상한가 한번 무너져서 꼬리가 발생되는데 이런 구간, 전고점지가 이런 구간에서 시작된다면, 아침에 또 이런 부분에서 시작한다면, 약보합 부분에서 시작하면 매수해서 수익 구간에 분할 매도하는 전략 그렇습니다. HK 이노엔도 마찬가지죠. 이거 머크 코로나 치료제 그 임상 효과 관련주로서 상한가를 힘들게 갔는데, 이게 쭉 계속 횡보를 보이다가 이런 저점의 자리는 한번 매수해 볼 그런 장중 매수해 볼 권한이죠. 갭 떠서 안 깨지잖아요. 삼중바닥 그리면서 저점을 안 깰 때 이 타임에 한번 매수를 해서 장중 단타를 한번 해볼 만 했고요. 상한가를 갔는데 내일 상한가부터 이런 박스 구간들 64,000원까지 지지선이 있는, 이게 이제 지지선으로 바뀌었죠. 지지선이 있는 구간까지 한번 분할 매수해서 슈팅에 매도하는 전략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텍하고 게임빌이 강했어요. 디스플레이텍 급등해서 전고를 돌파하려고 했고, 오늘 아래 윗꼬리 달면서 중심선 부분에 있는데, 여기 분봉상 전고점 지지도 있고, 이런 구간은 일단 매수 구간. 오늘 시간에 1.11% 상승한 9,100원인데요. 박스권에서 매수해서 이 정도 일단 여기부터 분할 매도하는 전략 유효해 보입니다. 게임빌도 마찬가지입니다. 게임빌도 이게 하나 지지선으로 적용되죠. 아까부터 또 여기 2차 지지선이 있고요. 여기까지만 보면 되겠어요.
이렇게 중심선도 있고 종가부분에서 1차 매수하고요. 지지선이 있는 다중바닥이 있는 2차 지지, 3차 지지까지 세 번 분할 매수해서 적당한 수익에 트레이딩으로서 매도하는 전략, 이런 전략 유효해 보입니다. 이렇게 한번 분봉의 타점, 일봉의 주도주 흐름 봤고요. 전부 다 그 디스플레이텍은 충전 관련주죠. 현대차, 전기차 충전 사업 가속화, 현대차가 한 충전을 인수해서 유상증자에 참여한다. 이런 소식으로 현대차 한국충전 그 관련주로서 좋은 흐름을 보였는데 막판에 급락을 하였죠. 급락을 하였어도 이런 자리는 중심선 부근이고 매수에 좋은 자리이다. 이렇게 전저점 지지도 있고 한번 노려볼 만합니다. 트레이딩 게임빌은 오늘 이슈가 가상자산 거래소 코인원의 2대 주주로 등극했다는 소식에 강세를 보였습니다. 코인원 관련 게임빌이 보면서 18.82%인데 분봉상 지금 중심선하고 전저점 지지가 있는 이런 박스권에서는 매수해서 슈팅할 때, 슈팅 나올 때 매도하는 전략, 그래서 수익 보는 전략 이렇게 해서 드립니다. 그래서 그 양봉으로는 우리산업홀딩스, 우신시스템, HK이노엔, 디스플레이텍, 게임빌 이렇게 드리고요. 대원화성이 저도 좀 일부 보유하고 있는데 내일 좀 반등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투상간 후에 이제 오늘 투음봉 떨어지면서 개파락해서 이제 쭉 양봉 흘렸는데 분봉의 흐름이 좀 횡보하면서 이렇게 좀 좋은 모습을 보였죠. 시간에서도 2% 뛰고 5,080원 제가 좀 보유하고 있는데 내일 좀 반등에 빠져나온 전략. 그래서 1차 매수했고, 여기서 2차 매수했고, 오늘 한 3차 매수했는데 이런 것들 내일 뭐 이런 구간 수익 구간에서 나오는 전략 한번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자, 장이 좀 안 좋죠. 장이 좀 안 좋아서 철저하게 오전 1시간 또는 11시 전 주도주 이슈가 있고 테마가 있고 강했던 종목에서 누구나 관심 있고 실시간 종목 조회 상의해서 이렇게 데이 트레이딩으로서 하는 것들이 가장 확률 있고, 이런 약세장에서는 그나마 수익 볼 수 있는, 또 좀 고수라고 좀 한다는, 좀 난다겐다 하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오늘 같은 경우 HK 이노엔이나 이런 다 붙어 있죠. 장중매매와 또 이거 내일까지 이어지는 거고, 디스플레이텍, 우신시스템, 한농화성도 오늘 반동목표, 대장주들만 매매하고 이런 속에서 그나마 데이 트레이딩을 하면서 수익을 내고 있거든요. 거래대금 풍부한, 이슈테마 풍부한 그런 일봉상 좋은 흐름 속에서 신고가 영역 속에 있는 종목들, 그나마 약세장 속에서도 강한 종목에서 매매하셔서 살아남고 수익 보시는 하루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내일장도 성투하시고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청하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